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자, 게임 시작했고요. 어, 제 상대는 트페예요. 어, 트페 텔 들어서 제가 조금 로밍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따라가기가 힘들겠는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불츠라 인베 조심해줘야 돼요. 어, 나서스 맞네요. 아, 온다 온다 이거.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인베를 이렇게 좀 할까? 그래도 여기, 어, 와드 한 것 같은데. 아, 좋다 좋다. 잘 끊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따봉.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나서스가 왜 저기 있죠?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어, 던지는 건가?
퍼스트 블러드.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음, 게임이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이상해. <laughs> 불츠 풀 뺐어요.
웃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아니, 집중이 안 되네? 게임, 게임이 이상해서 그런가? 아, 또 온다. 그리고 저렇게 경험치 계속 나눠 먹는 거니까, 어, 멀리 보면 제가 이득이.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아, 좋습니다.
밝은 빛으로!
아, 못 먹었다. 라인이 안 박히네. 네, 그래도 집에 가줄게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슝!
꽁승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요즘 롤이 게임 뒤집기가 진짜 손바닥 뒤집듯 너무 잘 뒤집어져서
저와 함께 빛나세요.
끝까지 긴장하면서 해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에 불츠가 계속 상주해 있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까다로워요.
어두움의 비밀? 음, 밝은 비밀은 있어요.
아, 다행. 잡아볼까요? 안 되나? 아, 미드 갈게요. 아이고, 천천히 쓸걸.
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계속 압박해서 풀 뺐네요. 불츠는 계속 top이고. 근데 왜 던지는 거지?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어, 리포트 해야겠어. 오늘 롤 첫 판이라 어, 손이 덜 풀렸나 봐요. 아, 씨에스 흘리는 것도 너무 많고 이건 좀 보여주기가 부끄러울 정도인데 집에 가야겠어요. 만화가 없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둘 다 딸 것 같은데. 아, 아쉽다.
학살 중입니다.
바텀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싸웠을까? 싸웠나 봐요. 음.
어머!
블츠가 또 올 것 같죠?
여기 처음 와보는데요?
음. 회도 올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아궁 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바텀으로 갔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나 맞추면은 딸 것 같지 않아요? 여기 숨어 있다가 한번 각을 한번 볼게요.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여기 숨어 있으면 은근히 킬각이 나올 때가 많아요.
디마시아의 현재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우리의 미래를 놓치고 있어요.
아, 바텀이 올라왔네. 해줄게요. 미드에 네 명인 것 같아요. 풀을 너무 빨리 썼다. 아, 너무해. 블츠 그랩 쓸 줄 알고 풀 썼는데. 한 템포 쉬고 쓰네요. 네, 내가 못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하나 사주고. 아, 바텀은 타워 깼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빨리 게임 끝나면 좋을 것 같은데. 카이사가 집을 어디서 갈까요? 여기서 갔네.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골드 쓰고 빼주고. 바텀이 올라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이에요.
깔끔했다. 그럼 그냥 미드 빨리 밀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속박 하나 맞춰주니까 드레이븐이 알아서 다 하네요. 음, 한번 빼고 전령 깔았으니까.
웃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한 번 더 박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죽을 뻔했다. 음, 그래서 쭉쭉 밀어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엄청 쉽게 끝났어. 잉? 마트님 어디 가세요?
적을 처치.
Good. 집을 가야 되는데 빨리 밀고 끝내고 싶어. 음, 꽁승인 판이라 빨리빨리 끝내는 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 억제기 밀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인 대충 정리해주고 저도 집을 가볼게요.
저와 함께 빛나세요.
서렌이 왜 안 나오지 했는데 아직 십삼 분이네. 어, 너무 빨리 밀어버려가지고 체감상 그래도 한 십팔 분 된 줄 알았는데. 어, 빨리 끝내버려야겠어요.
어두운 비밀?
갑시다.
음, 밝은 비밀은 있어요.
가봅시다.
어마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 함께 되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깜짝 놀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사십 원 주는 거야? 끝났네요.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